예수의 미친 목사 손종원 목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수의 미친 사람들과 함께 전 세계의 성령 대폭발을 일으키려고 하는 굿모닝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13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통하여서 아멘. 네. 자, 같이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이제 마지막 한 주간을 사시는데에 예수님은 십자가 지시기 전에 가장 중요한 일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뭔가 같이 나눠보자 합니다. 예수님이 이 십자가 전에 마지막 제일 중요한 일이 무엇인가요? 자, 13장 1절에 보면은 유월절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리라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이 이 십자가 돌아가시는 그 바로 직전에 예수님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제 자기가 뭐예요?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예수님은 말이죠, 죽음을 어떻게 생각했냐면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거다. 우리나라 말도 죽음을 돌아가셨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어디로 돌아가셨습니까? 에? 왔던 대로 돌아가시는 거야. 예수님 어디로 돌아가셨냐면 아버지께로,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가시는 것이 예수님의 죽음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의 죽음은 슬픈 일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의 본향으로 돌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기쁜 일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에게 죽음은 기쁜 일이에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다시 돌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에게서는 이 세상 사는 것을 굉장히 사람들에게 뭐 많은 은혜를 끼쳤지만은 예수님 역시 저 하늘나라로 돌아가는 것, 아버지 사랑하는 하나님에게 돌아가는 것은 예수님에게는요 죽음이 슬픔이 아니라 기쁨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믿게 되면요, 우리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불안해하지 않고 오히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것을 기쁘게 즐겁게 생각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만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예수 믿는 사람은 죽음을 걱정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더 좋은 곳으로 가는 것이고, 우리가 옛날에 예수 믿고 먼저 가셨던 분을 만나러 가는 것이고, 무엇보다도 예수님 계신 곳, 또 하나님 아버지, 나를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품으로 돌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쁘게 우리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죽음에 대한 얘기예요. 세상을 떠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 세상은 잠깐 있다 가는 거야. 나이 먹으면서 생각하는 게 뭐예요? 나이만큼 속도가 빠르다는 거야. 제가 지금 69세니까 69km로 달려가는 거야. 일주일이 한 장 그냥 월요일부터 바로 그냥 주일이 오고 그렇습니다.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 몰라. 그러니까 지금 제가 69세인데 아우 잠깐 살다 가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속도가 무지무지 빠르다는 걸 알 수 있어요.
하지만은 여러분, 예수 믿는 저도 역시 죽음을 어휴 어떻게 죽으면 어떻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기쁘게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것처럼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을 즐겁게 기쁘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인생이라는 것은 뭐냐? 아버지께로 왔다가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것이라는 것이에요. 돌아가는 거야. 원래 어디서 왔는데 아버지께로 왔다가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거야. 인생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어디서 왔다가 무엇 때문에 살며 어디로 가는지 아는 사람이 크리스찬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면은 어디서 와서 무엇 때문에 살며 어디로 가는지 절대로 알 수가 없죠. 예수 믿는 사람만 정확하게 아는 것 뭐야? 아버지께로 왔다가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다가 아버지 품으로 돌아가는 것이, 그것이 인생이다 것입니다. 이것을 딱 마음 중심에 붙잡고 사는 사람만 올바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가 있죠. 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이걸 모르는 거야. 어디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 모르기 때문에 허랑방탕에 살고 자기 나름대로 살지만은 결국 종착역은 지옥불이 되고 말인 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것은요, 근본적으로 진리를 아는 것이고 올바로 사는 것이고 정말 아버지 품으로 돌아갈 수 있는 시민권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예수님께서 이 마지막 주간에 십자가 직전에 무엇을 가장 중요시 여겼냐면은 이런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바로 그 직전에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것은 뭐냐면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그 자기 사람이 누굽니까? 근데 그것이요, 제자들이에요. 가족들도 아니야. 제자들, 사랑하는 제자 12 제자들을 갖다가 아주 마지막 일주일 동안 그냥 지극히 그냥 최선을 다해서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님께서 이 마지막 십자가 전에 가장 중요한 시간에 하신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제가 지금 일주일밖에 생명이 남지 않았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예, 먹고 싶은 거 다 먹든지 <laughs> 아니면 뭐, 예? 만나고 싶은 사람 만나든지 아니면 가고 싶은 데 간다든지 뭐, 어? 뭐 아니면 뭐 정리를 한다 이렇게 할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있잖아요. 저는 이제 목회 마지막 줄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2년 후면 은퇴 아니에요. 지금 뭘 해야 될까? 그때 뭘 해야 되냐? 나의 그 자기의 사람들, 자기 사람이라는 것은 뭐냐? 자기의 제자들에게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냥 그 익명에 잘 알지 못하는 그 사람, 많은 사람들에게 막 좋은 설교를 하고 뭐 그래가지고 수많은 무리들이 몰려든 거, 이거 중요하지 않은 거야. 자기 사람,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 나를 따르는 제자, 12제자, 그들에게 집중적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꽉 채워서 내가 하늘나라 간 다음에도 십자가 복음을 대신 맡아서 복음을 전할 사람을 왜 찾아가지고 그 사람들에게 집중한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바로 그거야. 인생 마지막 주에 한 주간 남았을 때 뭘 하느냐? 자기 사람들에게 사랑하실 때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거. 놀라운 사실이죠. 네, 놀라운 사실입니다. 아멘. 이것이 인생에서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말씀을 넣었던 것입니다. 근데 그 중에는요, 편하고 자기를 잘 따르는 사람만 있던 것이 아니야. 12제자 중에 예수님을 팔아먹는 가룟 유다가 있었어요. 여기 보시면은 2절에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예수님께서 집중적으로 사랑하는 자기의 사람, 사랑하는 자기의 사람 중에서 누가 있다는 거야? 마귀 같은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그 제자 중에도 마귀 같은 사람이 있어. 예수님을 힘들게 하는. 예수님은 다 알고 있어. 하지만 예수님은 내치지 않았습니다. 야, 너는 마귀 자식이다. 가라. 쫓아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딱 11명만 사랑한 게 아니라 자기를 팔아먹는 마귀 같은 자식, 그 제자가 있다 하더라도 끝까지 사랑하셨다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누굴 사랑하다 보면요, 마귀 같은 짓을 하는 사람이 있어. 하지만 그걸 내쳐요? 그게 아니야. 예수님도 쫓아내지 않고 말이에요. 내치지 않고 끝까지 사랑으로 품어 주셨습니다. 사랑이란 것이 여기 예수님의 사랑, 바로 이런 것이야. 에, 너는 너 안 되겠다. 쫓아내는 게 아니야. 끝까지 사랑하시는 거였죠. 이 세상에서요, 참 멋있는 사람, 사랑이 많은 사람, 정말 멋있는 사람, 어떤 사람이에요? 정말 자기를 싫어하는 사람까지 끝까지 품어주는 사람, 용서하는 사람, 바로 이 사람이에요. 우리가 이걸 배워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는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복음을 전하는 거. 그 다음에는 뭐예요? 자기의 제자들을 잘 사랑해서 하나님의 사랑 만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요, 십자가 지시기 전에 바로 이 일을 하셨어요. 근데 그 제자들이 어떻게 했어요? 끝까지 사랑했는데 나중에 다 도망가 튀었습니다. 그거 다 아셔요. 하지만 도망가고 세 번 부인하고 막 가룟 팔아먹고, 근데 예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도망자에게 변함이 없습니다. 배신자에게 <laughs> 변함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사람에게도 변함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이 사랑, 이 사랑이 세상에 없습니다. 우리는 그 사랑으로 구원받았습니다. 이 사랑을 또한 사람들에게 줘야 될 줄 믿습니다. God bless you.